안녕하세요. 타이밍부동산TV의 민피디입니다. 민피디는 공인중개사이며 안전한 방, 근저당 설정이 적고 선순위 보증금이 적은 안전한 방, 그런 방을 위주로 해서 가성비 높은 방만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방은 원룸임에도 불구하고 꽤 넓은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분리형임에도 이렇게 베란다까지 따로 있는 구조입니다. 별도로 분리된 싱크대, 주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보이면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봤으니까 물 한번 틀어볼까요? 여기도요? 샤워기가 나오면 안 되는데. 그리고 이렇게 주방이 한쪽에 미닫이문에 의해서 분리되어 있고요. 싱크대 있고, 싱크대 물도 한번 틀어볼게요. 그리고 인덕션, 그리고 환풍구가 있고요. 그리고 베란다를 보십시오. 이거는 원룸에서는 거의 찾기 힘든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네요. 솔직히 이 원룸은 제가 방을 구해줬던 분이 자기 친구분도 이렇게 소개를 해줘서 그분을 주기로 이렇게 약속을 하고 숨겨놓은 건데 <laughs> 그분이, 친구분이 다른 곳으로 발령이 나서 이렇게 공개하게 됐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요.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